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으로는 칠백만 재외동포의 든든한 울타리이자 대변자인 재외동포청의 이기철 청장님께서 인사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지난 일 년간 재외동포청의 성과를 살펴보고 재외동포 현장의 목소리를 청취하여 정책에 반영하고자 마련되었습니다. 지난 일 년간 재외동포청은 칠백만 재외동포의 든든한 울타리이자 재외동포 사회의 대변자가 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재외동포 기본법과 시행령을 제정하고 제일 차 재외동포 정책 기본계획을 수립해서 재외동포 정책을 추진하기 위한 기반을 마련하였습니다. 재외동포 정체성 함양을 위해 한글학교 운영비 작년 백사십일억 원에서 올해 백칠십칠억 원으로 대폭 증액을 했습니다. 한국의 정치경제 발전상 알리기 프로젝트도 재외동포를 대상으로는 이미 시작이 되었고 올해 안 또는 내년 초에 재외동포용 교재에도 한국발전상이 수록될 예정입니다. 거주국 대상으로는 준비를 마치고 바로 착수 예정입니다.
재외동포의 뜨거운 외침에 윤석열 정부가 답합니다.
재외동포청은 자랑스러운 칠백오십만 재외동포들의 든든한 울타리가 될 것입니다.
반드시 행동으로 실천하겠다는 국민과의 약속을 위해
전 세계 어디에 계시든 우리 동포의 아픔을 보듬는 것이 국가의 책무라고 생각합니다.
사는 땅, 국적은 달라도 모국 대한민국이 늘 내 곁에 있습니다. 아, 나에게도 조국이 있구나. 한민족 울타리에서 든든함을 느꼈습니다.
이 세, 삼 세 동포들에게도 이들이 한국인의 자부심을 갖고 정체성을 계승할 수 있도록
민족의 뿌리인 언어와 역사, 그리고 한국의 발전상을 익혀 자랑스러운 한인으로서의 정체성을 갖추고 대한민국의 당당한 일원으로서 우리가 하나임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대한민국은 이 차 세계대전 이후 독립한 팔십여 개국 중에서 유럽 평균 수준의 민주주의와 경제성장을 동시에 달성한 유일한 국가입니다. 이는 전례가 없는 일이기에 세계사적 의미를 갖습니다.
재외동포청은 재외동포와 모국 간 교류, 협력을 촉진하는 연결고리와 역할을 수행할 것입니다.
세계에 곧고 촘촘히 이어진 글로벌 한인 네트워크는 재외동포와 모국 대한민국의 동반 성장에 힘이 되고 더 큰 기회와 희망이 되어 전 세계 한인 사회가 더 멀리, 더 높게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아, 여러분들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고 정부를 대표해서 감사합니다.
여기서 멈추지 않겠습니다. 재외동포와 대한민국의 공동 발전을 통해 글로벌 중추국가 실현과 인류 공동 번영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재외동포의 든든한 울타리 대한민국, 대한민국의 소중한 동반자 재외동포, 문턱 낮고 소통하는 재외동포청, 동포의 손톱 밑 가시를 빼드리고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는 재외동포청, 민생과 현장을 챙기는 재외동포청, 아, 나에게도 조국이 있구나 느끼시게 하는 재외동포청, 우리가 함께할 그 길을 힘차게 열어가겠습니다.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자랑스러운 재외동포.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오늘 행사의 하이라이트죠. 재외동포가 묻고 재외동포 청장이 답하다. 재문청답 시간입니다. 네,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우리 재외동포청은 지난 일 년간 재외동포 사회의 이익 그리고 동포사회와 대한민국의 상생 발전을 위한 정책과 제도를 마련하고 또 시행해 왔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는요, 그간 우리 동포청의 성과를 동포분들이 어떻게 평가를 하시는지, 또 앞으로 어떤 정책들로 우리 동포분들께 실질적인 또 도움을 드릴 수 있을지를 여러분들의 진솔한 의견을 청해 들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우리 동포청이 추진하고 있는 네 가지 주요 정책들로 구성이 돼 있는데요. 첫 번째는 재외동포청의 따뜻한 보듬기 정책, 두 번째는 민생에 도움이 되는 정책, 세 번째는 손톱 밑 가시를 빼드리는 정책, 그리고 마지막으로 근본적이고 파급 효과가 큰 정책 순입니다. 네, 그럼 재문청답을 이끌어주실 이기철 청장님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예, 한국인 원포 피해자 대책특별위원회 위원장 권준호입니다. 한국인 피복자로서 일본에서 이중차별을 받고 살아온 원포 피해 동포들은 작년에 대통령님께서 최초로 한국에 초청해 주시고, 주신 것에 큰 감명을 받았습니다. 피복자들은 차별과 빈곤한 생활 속에서 이겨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랑스러운 대한민국과 재외동포분들을 응원하며 파이팅!